안녕하세요, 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또 아식스 제품인데요. 본의 아니게 계속 아식스 제품만 리뷰를 하게 되네요. 이 제품은 아식스하고 록하고 콜라보를 한 제품이고요. 올 12월 달에 출시를 했고, 저는 해외 배송으로 3, 4일 전에 받아본 제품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록이란 브랜드는 영국을 기반으로 한 한국 디자이너 황록 디자이너의 브랜드이고요. 그 록과 아식스하고 콜라보를 한 제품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박스부터 그냥 간단하게 보시면은 박스는 상단에 록이라고 쓰여 있고요. 요 단어들은 프랑스어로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하네요. 그냥 하얀색 박스에 로고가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박스고요. 옆면에 보시게 되면은 록 아식스 젤 벤처 WP 블랙 캐리어 그레이, 사이즈는 UK9, 한국 사이즈로 280 사이즈고요. 박스를 열어보면 다소곳하게 속지가 들어있고요. 속지 또한 박스하고 동일하게 로고가 들어가 있는 속지가 있고요. 그걸 열어보면은 안쪽에 이런 제품이 나오게 됩니다. 아식스 젤벤처7을 베이스로 한 제품이고요. 굉장히 밝은 형광색의 로프가 장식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로프 자체가 주문 제작을 해서 만든 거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반짝거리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반사 테이프와 나일론을 혼합해서 맞춤 제작한 끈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젤 킨세이, 젤 1090, 젤 카야노 5 360, 그리고 이 제품 젤벤처7 네 가지 제품을 가지고 콜라보를 진행을 했고, 패턴은 콜라보한 제품 모두 이런 로프로 디자인을 한 제품이고요. 이렇게 매듭을 짓고 디자인한 자체도 수공으로 이루어졌다고 해서 단가가 그렇게 비싼 게 아닐까 싶습니다. 요 매듭 자체도 산악용에서 많이 쓰이는 매듭으로 지어졌고요. 요 로프 자체가 세 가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정면에 보이시는 shoelace 한 가닥, 그리고 이 꽈배기를 또 한 가닥으로 따로 마무리를 했고요. 뒤에서 시작을 해서 구멍을 통과하고 얼기설기 묶어서 반대쪽 뒷부분에서 마감을 하는 한 가닥, 총 세 가닥의 로프로 디자인을 한 제품이고요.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로프가 들어가는 홀 자체가 깔끔하게 뚫어놓은 게 아니고 이런 어떤 열을 가해서 뚫어놓은 것처럼 거칠게 마무리가 돼 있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이거는 뭐 본인들이 수작업으로 했다고 하니까 뚫을 수 있는 방법도 펀치 같은 걸로는 뚫을 수가 없을 것 같고 열을 가해서 뚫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고요. 드릴로 뚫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깔끔하게 구멍을 낸 게 아니고 거친 느낌으로 구멍을 낸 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수작업이란 걸 티내기 위해서 정면에 보시면은 홀 간격이 틀린 거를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들고 있는 왼쪽으로는 홀 간격이 조금 넓고요. 상대적으로 오른쪽은 홀 간격이 좁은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수작업을 티내기 위해서인지 아니면은 그냥 건성건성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그런 부분들이 군데군데 많이 보이고요. 바깥쪽 부분도 정밀하게 같은 위치에 뚫은 건 아니고 그냥 얼추 그 정도, 아, 요 정도에서 뚫으면 되겠구나 해서 뚫은 모양으로 정확한 간격을 유지하진 않고요. 저는 좀 안쪽에서 로프가 안 보이게끔 처리를 했겠구나 했는데 받아보니까 이렇게 완전히 통과를 해서 신었을 때 조금 걸리적거리지 않을까. 인솔은 아까 보여드린 박스와 마찬가지로 록이라고 되어 있고 프랑스어로 봄, 여름, 가을, 겨울 0000에 00000, 이 숫자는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는데요. 아무튼 똑같은 패턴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상품 정보, 사이즈, Made in Vietnam 이 나와 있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상품 번호를 검색해 보시면은 요 제품의 베이스로 쓰인 젤벤처 7이 어떤 제품인지 더 정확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냥 젤벤처 7에다가 커스텀한 로프와 핸드메이드 구멍과 그리고 매듭을 지어서 그 4배를 받아먹는 이런 상술, 굉장한 거. 여느 콜라보 제품과는 조금 틀리게 기존 베이스가 되는 제품에는 전혀 디자인적인 요소를 가미하지 않고 이런 매듭과 색감만 가지고도 이런 훌륭한 콜라보 제품이 나온다는 점에서 좀 특이했던 제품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있고요. 전 실착용이 아니라서 태그를 안 띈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평소에 275 사이즈를 주로 신고 이 제품은 280 사이즈 반업을 한 제품이고요. 정 사이즈를 갔어도 잘 맞겠다 싶을 정도로 사이즈감은 뭐 그렇게 크지도 작지도 않은 제품이고요. 조금 미심쩍다 하시는 분들은 반업 가셔도 될 것 같고요. 제가 신었을 때 제일 걱정했던 게 안에 로프가 발 안쪽에서 좀 걸리적거리지 않을까, 좀 닿는 느낌이 나지 않을까 했는데 지금 요 정도로 신고 있을 때는 로프가 걸리적거리는 건 없고요. 신발 자체 베이스가 그렇게 비싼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큰 성능적인 걸 바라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디자인적인 요소만 보시고 구매를 하셔도 충분히 예쁜 상품이다. 튀는 칼라, 튀는 디자인이지만 포인트 주기에는 괜찮은 제품이고, 제가 입고 있는 니들즈 HD 트랙 팬츠 말고 일반적인 깔끔한 조거 팬츠라면은 포인트용으로 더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슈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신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